반갑습니다. 다온세대 여러분. 여기는 오살리 기도원입니다. 6월 4일 달란트 시장이 얼마 남지 않아서 기도하러 왔어요. 자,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지난주 예배 때 광고했듯이 우리 성경 퀴즈, 그다음에 다온 큐티, 그림 성경 퀴즈, 뭐 이런 미션 이런 것들이 조금 어렵다는 얘기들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좀 쉽게 모두 다 한 면에 더 풀 수 있을까, 또 같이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영상으로 이렇게 좀 도움을 주면 좋겠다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네, 여러분들 영상 많이 보시고 많이 참여하셔서 달란트 많이 모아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많이 모아서 6월 4일에 모두 다 오셔서 정말 잔치 같은 축제 같은 달란트 시장이 되었으면 좋겠고, 많은 것들 사시고 많은 것들 먹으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예배가 큰 은혜가 있어서 하나님이 정말 받으시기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들도 영상 보시고 우리 다온세대 친구들과 함께 우리 다온세대 미션들 잘 완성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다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안녕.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유튜브를 보면서 우리 다온세대 큐티, 그 다음에 그림 퀴즈, 성경 퀴즈, 그 다음에 이번 주 미션, 그리고 암송 말씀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온 큐티. 다온 큐티를 아마 제일 좀 어려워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이 누구신지 증거하셨습니다. 이번 주 생각하고 적용하기는 부활의 증거로 예수님을 믿고 누리기 위해서 나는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을까요? 카카오 채널로 보내주세요. 안녕! 고 누리기 위해서 나는 어떤 것들을 할 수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예를 들어서 뭐 예배를 잘 나오겠다, 뭐 그런 게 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하루에 한 장씩 뭐 말씀을 읽겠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겠다, 그리고 뭐 말씀 간증 칸에다가 뭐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뭐 쓸 수도 있는 것이고, 뭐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감사합니다 할 수도 있는 거고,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공부하는 거, 그 다음에 친구들하고 노는 거, 부모님께 효도하는 거, 모든 것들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와 함께 하셨구나. 그럼 이 하나님께 나의 모든 삶을 다 해서 하나님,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뻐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의미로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거, 듣고 있는 거, 생활하는 이 부분에서 하나씩 보시면 감사거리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치부 친구들이 그림을 그렸죠.
자, 우리 성현이가 요거는 이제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못 박혀 죽으신 장면. 요건 이제 주화가 그랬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장면. 자, 그러면 요걸 그대로 제목을 만들어 보는 거죠. 제목을 뭐 유추해 볼 수도 있지만, 예를 들어 뭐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뭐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십자가와 예수님 사랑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거고, 이렇게 그냥 자신이 생각하는 제목들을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성경 퀴즈는 보시면 여러분들 땡땡땡땡이 나오잖아요. 예수님은 부활로 나는 땡땡땡이다, 땡땡이다, 땡이다, 땡땡땡을 대속했다. 자, 여기 땡땡땡은 여러분들 쉽게 생각하면 여기 우리 암송 말씀 보이죠? 자, 여기 암송 말씀에 들어가면 하나, 둘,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을 보시면 정답은 너무너무 쉬워요. 예, 여러분들 성경 퀴즈는 절대 어렵게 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요거 킨 김에 보시면 요게 이제 로마서 1장 4절 말씀, 암송 말씀 있죠? 요거를 이렇게 멈춰놓고 외우고 또 한번 외워보고 안 보고 외워보고 그 다음에 헷갈리면 다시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미션. 미션은 매주 좀 달라지긴 하지만 이번 주 미션 같은 경우는 특별히 좀 선생님들이 많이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는 우리 선생님들, 그 다음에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이 선생님께 연락을 하세요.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도 다음 세대 친구들에 연락을 하셔가지고 이번 주에는 선생님 암송 말씀을 같이 찍어야 되는데 언제 찍을 수 있어요? 뭐 이렇게 요청을 한다든지, 아니면 선생님들은 친구들 연락해서 우리가 같이 찍어야 되는데 뭐 이번 주는 좀 특별하게 집 근처로 찾아간다든지, 아니면 뭐 맛있는 걸 같이 먹으면서 좀 시간을 보낸다든지, 아니면 간식을 사갖고 좀 간다든지, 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좀 미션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부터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제가 좀 설명을 좀 준비도 하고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다루어서 같이 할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우리 6월 4일에 달란트 시장이 있기 때문에 한 명이라도 달란트를 조금이라도 더 많이 받아가시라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 주에 그럼 영상 잘 보시고 미션 많이 수행해서 우리 선생님들도 친구들도 달란트를 많이 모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꼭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